자, 이제 이차 부등식의 풀이인데요. 풀이라는 것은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거잖아. 그지? 근데 해를 구하는 어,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이 차식을 두 일 차식의 곱의 꼴로 나타내는 거야. 자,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. 자, 여기는 간단한 예들이 이제 많죠. 자, 예를 들어 가지고 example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이 차식이 있어요. 자, 그런데 이 이 차식을 두 일 차식의 곱의 꼴로 인수분해가 한다, 인수 가능하다면 이렇게, 그죠? 그러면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게 굉장히 쉽다고요. 왜냐하면 이 차 방정식을 일 차식의 곱으로 나타내면 그 각각의 일 차식이 영이 되면 돼요. 그죠? 일 차 방정식 해를 구하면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오, 첫 번째 일 또는 첫 번, 두 번째 이 이렇게 해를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해되죠? 그죠? 그래서 인수분해가 되는지를 먼저 보는 거예요. 항상 이 차 방정식 해를 구할 때는 첫 번째가 인수분해가 되는지를 먼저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어, 선생님 뒤에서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것도 있나요? 맞아요. 그때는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서 풀 거예요. 이건 좀 어려워요. 자, 해보자. 자, 일단은 이거예요. 인수분해로 를 이용해서 우리가 해를 구할 수 있는 이유인데요. 예를 들어서 두 식 에이비가 있습니다. 그때 어, 두 식의 곱이 영이면 영이라는 뜻은 뭐냐면 A가 영이거나 또는 B가 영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. 오케이? A가 영이거나 B가 영이라는 걸 의미합니다. 그 역도 성립해요. A가 영이거나 또는 B가 영이면 곱하면 당연히 영이에요. 영을 곱하면 영이 되죠. 그죠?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어, 이 차식을 두 일 차식의 곱의 꼴로 나타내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보기를 볼까요? 방금 전에 우리가 이 차식을 일 차식의 곱의 꼴로 나타냈듯이 이렇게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의 꼴로 나타내는 거 우리가 인수분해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 곱해서 영이 된다? 오케이. 이 얘기는 x 플러스 이가 영이거나 또는 x 마이너스 삼이 영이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간단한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. 이 간단한 일 차 방정식은 쉽죠? 해를 구하기가 이항만 하면 되니까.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이, x가 삼, 여기서 중간에 또는, 이 또는이란 말 중요합니다. 음. 또는 해가 두 개일 때 해를 또는으로 연결해요. A 또는 B 이렇게 또는으로 연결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연습해보자. 음. 자, 이 차 방정식을 푸시오인데요. 먼저 노트에다가 일 번을 한번 적어보세요. 일 번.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꼴이에요. 자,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꼴이잖아요. 그럼 우리는 아, x가 영이거나 또는 x 마이너스 오가 영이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얘는 x가 영이거나 또는 x 마이너스 오가 영이면 되는데, 자, 여기서 x equal 영은 이미 해가 됐어요. 또는 마이너스 오를 이항하면 x는 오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어때? 이해돼요? 돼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 삼 번도 한번 해볼까요? 삼 번 인수분해가 되어 있습니다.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꼴이에요. 자, 그러면 얘는 자, x 플러스 삼이 영이거나 또는 x 마이너스 칠이 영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. x 플러스 삼이 영이거나 또는 x 마이너스 칠이 영이 되는 경우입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한 일 차 방정식을 푸니까 x는 마이너스 삼이거나 또는 x는 칠이 되는 거예요. 자, 한번 잘 따라 써보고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질문.
여기까지 다 오케이? 됐나요? 자, 그러면 이젠 우리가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는 거야. 오케이? 어, 인수분해를 우리가 연습을 해야 되니까 인수분해를 자, 직접 한번 해보자라는 거야. 자, 먼저 첫 번째 일 번. 자, 노트에다 적고요. 요거는 가장 간단한 인수분해입니다. 그러니까 공통인수 x로 묶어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x로 묶으면 x 플러스 삼이 되겠죠. 이렇게. 공통인수로 묶는 것이 가장 간단한 인수분해입니다. 그래서 해는 x는 영 또는 요 귀찮더라도 또는을 꼭 써주세요. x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보세요. <clears throat> 자, 가장 간단한 인수분해가 바로 뭐라고요? 공통인수로 묶는 것. <clears throat> 자, 다 했죠? 그러면 사 번을 한번 도전해 볼까요? 자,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했다면 이걸 인수분해 할 수도 있겠죠? 만약에 못하면 지금 연습하면 됩니다. 오케이? 자, 요거 연습을 많이 해요. X, 이엑스는 x 곱하기 이엑스죠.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곱해서 십일을 만들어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십일을 만들어내야 돼요. 그럼 십일은 칠 더하기 사로 표현할 수 있죠. 그죠? 칠 더하기 사. 그래서 칠 더하기 사가 되도록 여기 위에 이, 아래 칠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. 자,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지 돼. 지금은 여러분들이 시행착오를 겪는 게 당연한 거고, 연습을 많이 하면 여기 사 엑스 이렇게 가능해요. 그래서 오케이, 십일 엑스. 오, 만족하네요. 그죠? 자, 그럼 이대로 그대로 인수분해를 해보는 거야. 자, equal x 플러스 이, 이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인수분해. <clears throat> 음, 그 다음에 똑같아요. X 플러스 이가 영인 경우, 그 다음에 이엑스 플러스 칠이 영인 경우 해를 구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일 차 방정식을 풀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칠 적어보세요. 자, 지금 인수분해가 좀 어렵게 느껴지면 어, 수업 끝나고 시간을 내서 복습하면 돼요. 오케이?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 시간에 복습을 하면 됩니다. 자, 잘 메모를 해주시고. 자, 다 적었나요? 야, 통과합니다. 자, 이 번. 이 번은 여러분 그 합차 공식이라고 기억날까 모르겠다. 자, 이거를 이렇게 적어볼까요? 합차 공식. X의 제곱 빼기 a의 제곱인 경우에 얘는 x 플러스 a, x 마이너스 a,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뺀다라고 해서 얘를 합차 공식이라 부르죠. 자, 그런데 사는 제곱식이에요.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돼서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자, 두 일차식의 곱의 꼴을 나타낸 다음에 해 x equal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이가 됩니다. 특별한 꼴은 음, 꼭 외워둬야 돼요. 합차 공식. 자, 한 번 더 적으면서 암기해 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사 번은 도전이야, 도전. 자, 요거를 인수분해 할 수 있다면 사실은 인수분해는 다 이해한 거예요. 오케이? 사 번 정도를 인수분해 할 수 있다면 인수분해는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한 겁니다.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실패하면 다음에 다시 하면 됩니다.
자, 여기서도 똑같죠. 삼 엑스는 x 곱하기 삼 엑스가 돼요. 자, 그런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줘요. 대각선으로 곱한 다음에 오 엑스가 되도록 만들어줘야 돼. 자, 그럼 어떻게 하면 오가 될까? 십이에서 어, 어디 보자. 이, 육, 십이, 삼, 이, 육. 어, 구에서 사를 빼면 되겠다. 그지? 그래서 십이는 삼 곱하기 사니까 삼 곱하기 사. 그런데 더한 결과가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큰 수의 플러스, 작은 수의 마이너스 이렇게. 자, 그러면 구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면 오 엑스. 오케이, 성공했다. 그지? 지금 선생님처럼 이걸 써봐요, 자꾸. 오케이? 이걸 자꾸 써봐야지 시행착오를 여러분 줄일 수 있습니다. 음. 자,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인수분해 하는 거야. 자, equal x 플러스 삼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사 equal 제로. 음, 이렇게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x는 삼분의 사. 자, 혹시 이거 지금 할 수 있는 친구 있어요? 진짜? 어, 손우 오케이? 어, 예주도 오케이? 제이 오케이? 할 수 있겠어요? 오케이, 좋아요. 이걸 인수분해를 이용한, 자, 인수분해. 자, 예를 들면 육을 이항해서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바꾼 다음에 우변을 영으로 만들어줘요. 그 상태에서 인수분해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는 x 곱하기 x, 이 곱하기 삼 대각선으로 곱해서 플러스가 되려면 작은 수의 마이너스, 큰 수의 플러스, 마이너스 이 엑스, 삼 엑스, x 됐다. 그지? 자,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삼 equal 영이 돼서 x는 이 또는 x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자, 다음에 이어서 삼 번도 한번 해볼까요? 삼 번 우변을 좌변으로 다 이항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보세요. 자, 이항하기 전에 먼저 우변을 분배 법칙으로 삼 엑스 플러스 십이라고 계산해 놓고 삼 엑스 플러스 십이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되겠죠? 이렇게. 자, 이렇게 이차 방정식으로 만든 다음에 인수분해. X 곱하기 x, 사 곱하기 삼. 큰 수의 마이너스 작은 수의 플러스. 자, 대각선으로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. 이걸 계속 써줘봐요. 나중에는 이런 거 안 써도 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써서 인수분해 좀 익숙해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. 자, 따라서 x 마이너스 사, x 플러스 삼이 되겠고요. 따라서 해는 사 또는 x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풀 수 있어요. 자, 이 번도 이항에서 내림차순으로 전개하는 거야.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런 다음에 인수분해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수분해 연습하란 얘기야. 일 곱하기 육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. X 더하기 육 엑스는 오케이 칠 엑스 됐네. 그지? 자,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가 된 거예요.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육은 영이 됩니다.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마이너스 육.
자, 완전 제곱식이 되는 꼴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요 지금 선생님이 쓴 책이 요 줄 있죠? 요 식이 중학교 삼 학년뿐만 아니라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의 핵심이에요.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인데 x의 제곱 풀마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반드시 나오고 x 곱하기 a 그리고 뒤항에 a의 제곱 이 꼴을 확인해야 돼요. 오케이? 그럴 때만 얘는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. 자, 이걸 잘 적어두고 요대로 고치는 거예요. 오케이? 완전 제곱식의 근을 우리는 중근, 중복된 근이라고 부를 건데, 자, 한번 연습해 보자. 일 번. 일 번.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. x의 계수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육 엑스죠. 그죠? 이걸 그대로 쓰면 안 되고요. 이걸 다시 한번 써보세요. 다시 한번 어떻게 쓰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x에다가 뭘 곱하면 육이 될까? 삼이죠. 삼. 그죠? 그런 다음에 뒤에 삼의 제곱이 오는지 확인해야 돼요. 구 맞네요. 그죠? 여러분 이거 계속 따라 쓰세요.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. 이가 나오고 그 다음 a 삼. 자, x는 x의 제곱, 삼은 삼의 제곱 꼴이 나와야 돼요. 이런 꼴로 주어질 때 우리는 이퀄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얘가 영이 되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따라서 얘를 x는 삼이라 쓰고요. 중근이라고 부를 겁니다. 따라서 x는 삼 하고 가로 열고 중근 이렇게 써보세요. 중근. 중복된 근이란 뜻이야. 자, 이번에 삼 번도 볼까요? 삼 번 마이너스 사를 이항해 보세요. 자, 그러면 구 엑스의 제곱인데 얘를 가로 열고 삼 엑스 전체 제곱 이렇게 써봐요. 자, 그리고 어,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니까 얼마가 되냐면 얘는 어, 플러스 팔이 되네요. 그죠?
어, 이거 좀 식이 좀 이상한데? 왜 이렇게 됐지? 자, 이거는 x가 소거된 것 같아요. 지워진 것 같으니까 마이너스 십이 엑스로 써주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엑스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엑스에다가 이를 곱하면 십이 엑스가 되죠. 그죠? 그리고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. 이퀄 영. 자, 만족합니다. 자, 그럼 얘는 좌변이 완전 제곱식, 즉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. 따라서 x는 삼분의 이 하고 가로 열고 중근 이렇게 적어보는 거예요. 자, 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거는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해요. 어, 정말 중요해요. 그래서 이거를 계속 연습해야지 돼. 자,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요거 이엑스에이 요걸로 만들어주는 겁니다. 자, 이 번과 사 번 하고 끝내자. 자, 이 번. 자, 이 번도 한번 써보고요. 자, 볼까요? 십육은 사의 제곱이죠. 그래서 사 엑스 전체 제곱이 되겠고 플러스 이 곱하기 사 엑스. 어, 벌써 팔이 됐네요. 그죠? 팔 엑스가 됐으니까 뒤에다 일만 곱해주면 됩니다. 그럼 뒤에 맨 뒤에 일의 제곱 맞네요. 이런 꼴이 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만족하니까 얘는 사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겠고 영이 됩니다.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. 자, 이런 연습을 하는 거야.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연습. 여러분, 이 요 방금 전에 전사님이 적어준 요 식 있죠? 이게 고등, 이 식만 이해하면 고등학교 수학의 사십 퍼센트를 다 풀 수 있어요. 자, 사 번 전개하고 이항해서 이렇게 나타낸 다음에 자, 이거를 완전 제곱식꼴로 만들어 볼까요? 사 엑스의 제곱은 이 엑스 전체의 제곱이고 플러스 이 곱하기 이 엑스에다가 이를 곱하면 되죠. 그럼 일의 제곱. 자, 이런 식이 만족되는지를 확인하는 거야. 만족하죠? 이제 그러면 그대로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따라서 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요. 얘는 중근이 됩니다. 중근.